자, 오늘은 이제 팔봉산에 와봤습니다. 홍천 어, 팔봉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팔봉산 출발했습니다. 제일 봉부터 시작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입입니다. 자, 일 봉부터 해서 이렇게 팔 봉까지 내려오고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강 밑, 강 옆으로 해서 복귀하는 코스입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봉산이 아기자기하면서도 재밌는 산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일 봉을 올라가고요. 팔 봉까지 천천히 한번 안전하게 가보겠습니다. 아, 일 봉 가는 길 쉬운 길이라고 나오는데 어려운 길로 가고 싶은데 어려운 길이 어딘지 모르겠네요. 자, 일반적인 등산로쯤 되고요. 지금까지는 그렇습니다. 그냥 자, 일 봉 가는 길 가보겠습니다. 가보면 역시 데크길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오니까요. 이제 이렇게 발판 밟고 줄 밟고 올라가는 구간도 있습니다. 아, 어느 정도 올라오면 이런 봉우리 같은 게 있고요. 이제 마지막 봉우리 같습니다. 일봉. 철계단이 나오네요. 아니, 그냥 목재 계단이네. 올라가겠습니다. 팔봉산 제일 봉에 도착했습니다. 아, 날이 더워서 그런지 많이 지치네요. 좀 쉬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봉에서 내려가는 길인데요. 조금 어, 험합니다. 여기 잘 잡고 내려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위에서 내려와야 됩니다. 좀 미끄러워서 조심조심 해야 됩니다. 자, 이제 이봉으로 가봅니다. 아. 자, 이봉 올라가는 마지막 구간 같습니다. 이 구간에는 이렇게 줄을 잡고 올라가는 구간도 있습니다. 이봉에 도착했습니다. 산신당 같은 게 있고요. 해발 삼백이십칠 미터입니다. 삼봉 쪽에 사람들이 많네요. 습니다. 앉아서 이봉에서 좀 쉬고 이제 삼봉으로 살살 가보려고 합니다. 삼봉에 좀 사람들이 많아서 조금 기다렸다가 가고 있습니다. 아, 이 삼봉 사이로 하산하는 길이 이쪽으로 나 있고요. 여기가 이제 삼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자, 삼봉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바로 이봉과 삼봉은 지척에 있어서 쉽습니다. 자, 팔봉산 삼봉 위에서 바라보는 전경입니다. 아까 넘어온 이봉이고요. 와, 그래도 리버뷰가 좋네. 여기 굽이쳐 흐르는 강이 보여서. 아, 이제 우리 사봉으로 갑니다. 아내가 간답니다. 저쪽 사봉 옆에. 대단한 여인입니다. 좀 비가 내리니까 낫네요. 아우, 차라리 이런 날은 진짜 이 정도 비 그냥 살짝 적셔줄 정도로, 햇빛 가려줄 정도로 그렇게만 내렸으면 좋겠어. 바위가 너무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야 돼. 많이 내리면. 엄청 힘들었다고 하는구나. 저기 저기 구멍 있는데.
응?
저 삼신바위 저 틈으로 건너가는 거. 근데 저기로 뭐하러 가, 힘들게.
저기 왜 갔어?
그냥 이 편한 길로 가야지. 그냥 통, 어, 어, 통과하는데 힘들었다고 하더라고.
여기 여기? 아, 이거 동굴인가? 바로 사봉이에요?
어,
이거 이게 바로 사봉 아니야?
어, 사봉이야 그게.
이게? 이게 바로 사봉 아니야? 직진 이렇게 딱 나가면은?
아니죠, 올라가야 봉이지. 어차피 저기로 나가도 다시 올라가야지.
아, 이게 사봉이라고요?
예, 위에가. 우와, 구름다리. 밑에 보세요. 밑에 보세요. 구름다리입니다. <laughs> 우리는 해산굴로는 저 밑으로 가면 해산굴인데 좁아서 안 가고요. 그냥 사봉으로 바로 직진하겠습니다. 다 올라왔습니다. 이제 사봉 쪽에서 바라본 삼봉, 오륙봉 가는 길입니다. 이쪽 사봉 올라갔는데 우리가 정상석은 못 찾았습니다. 이제 오륙봉 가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내려막길이 어, 펜스를 잡고 이 쇠발판을 잘 잡고 내려가야 됩니다. 미끄러울 수 있습니다. 자, 오륙봉 올라가는 길 올라가겠습니다. 까마귀 형제. 어, 정상석 찾았다. 오봉은 찾았어. 오봉이라고 <laughs> 써있어. 자, 오봉에 올라왔습니다. 날씨가 좋네요, 오늘. 아, 지친 날은 이 소나무 밑에서 그냥 매미 소리 들으면서 낮잠이나 푹 잤으면 좋겠네요. 피곤하면. 자, 이제 육봉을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혹시 육봉이 아닐까 생각이, 생각이 됩니다. 아니, 정상석이 없는 것도 있나 봐. 우리가 못 찾은 걸 수도 있고. 봉우리는 다 넘었는데? 이쪽에 내려가는 길이 이쪽에 있네. 아, 여기가 육봉이었습니다. 저쪽이 봉이 아니고 봉같이 생긴 거였고, 이쪽이 육봉입니다. 숨은 그림 찾기처럼 <laughs> 육봉이 여기에 딱 있습니다. 팔봉산 육봉. 자, 이제 칠봉 쪽으로 내려갑니다. 육봉에서 내려와서 칠봉 쪽으로 가겠습니다. 육봉에서 내려왔습니다. 이제 칠봉 가는 길이 앞에 펼쳐집니다.
이건 옛날 표지판 칠봉 가는 길. 진행하시오. 어? 또 올라가겠습니다. 여기는 육 점 오 봉입니다. 칠봉으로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저 위가 칠봉 맞군요. 저 위요. 가보겠습니다. 칠봉 이백삼십이 미터입니다. 정상석 찾았습니다. 아, 리버뷰입니다. 그래서 내려가는 길이 이렇게 양쪽 펜스로 쳐져서 잡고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좀 한참 내려가서 마지막 팔봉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린 더워서 오래 머무르지 못합니다. 봉, 봉우리는 햇빛이 그대로 비치기 때문에 체력 소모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바로 내려왔습니다. 여기 아니 소소하게 이런 암릉 타고 내려가는 구간들이 곳곳에 있는 것이 팔봉산의 특징 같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칠봉 쪽에서 팔봉 쪽으로 건너가는 다리입니다. 아, 여기가 오늘 코스 중에서 제일 여유롭네요. 천천히 걸, 걸으면서 이제 내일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또 내려갑니다. 마치 하산을 하는 듯한 경사도로 계속해서 내려가고 저 앞에 보이는 게 마지막 팔봉입니다. 우리는 하산길과 팔봉 가는 길 사이에 마지막으로 놓여져 있습니다. 여기서 선택해야 됩니다. 팔봉산 등산 코스 중 팔봉은 가장 험하고 안전사고가 자주 일어나는 코스다. 그래서 체력이 없는 분, 부녀자, 노약자 되는 분은 여기서 내려가셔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과연 아내의 결정에 팔봉을 보고 갈 것인지 그냥 갈 것인지 결정하고 여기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내는 칠봉에서 내려갔고요. 저만 팔봉을 완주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이 좀 가파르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어, 계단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 안전하게. <clears throat> 더 위험하다고 그러는데 아마 여기까지 오는 동안 체력이 소모돼서 힘이 빠져서 힘들 것 같고요. 다 거의 꼭대기까지 이렇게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힘들다고 하지만 막상 와보면 생각만큼 안 힘든 곳도 있습니다. 다 올라왔습니다. 팔 봉까지 오늘도 다 올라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잘 걸었습니다. 팔봉산 정상입니다. 팔 봉까지 다 올라왔고요. 저 위서부터 이제 저는 하산로를 통해서 하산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걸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 <clears throat> 팔봉산 하산길입니다. 이제 강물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거의 다 내려온 듯 합니다. 오늘도 잘 걸었고요. 팔봉산은 올라가는 것도 좀 뭐 재밌긴 한데요. 내려올 때가 상당히 위험합니다. 계단이 이런, 이런 계단이 엄청 많고 미끄럽습니다. 내려올 때 각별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내려가서 뵙겠습니다. 다 내려왔고요. 이제 이렇게 강물로 팔봉 밑에서 길이 아, 일봉의 초입까지 나 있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 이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걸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복된 여름 되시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샬롬.